소스 이거 많이 접해본 소스인데? 그 무스 만들 때도 쓰고 하는 거지.
사바요?
아, 사바요.
그때 진짜 소름이 끼쳤어요.
Today, each chef will try to identify four foods and sweet potato.
Carrots. Parsnip.
Now we're fine.
Coconut. This is easy. What is that?
I know the flavor.
Then tell me.
Potato.
Oh. Potato.
블라인드 테스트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걸 해내는 백종원, 안성재, 이 두 심사위원이 대단한 이유부터 흑백요리사 블라인드 테스트가 찐으로 공정한 이유까지 이 주 동안 파헤쳐봤습니다. 사실 요리의 정체를 파악하는 데는 미각보다 후각이 요긴합니다. 미각, 즉 혀에는 단 다섯 가지 맛만 입력되지만 후각은 수천 수만 가지의 향을 캐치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심사위원도 제일 먼저 하는 게, 근데 냄새 맡을 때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바로 들숨보단 날숨. 그러고 보니까 들기름 막국수 같은 거 냄새만 맡을 땐 나야 들기름 이 정도인데 입안에서 씹는 순간 짭짤고소한 김가루, 메밀면의 구수함, 간장의 단짠단짠 이런 게 다 나오면서 코로 <clears throat> 하면 풍미가 폭발했던 것 같아요. 이게 냄새의 이동 경로 때문인데 냄새를 감지하는 후각세포가 여기 눈 뒤쪽 이쯤에 있어서요. 음식에 있는 냄새 물질이 들숨 때 코로도 들어가지만 날숨일 때도 이 경로 통해서 후각세포에 가닿거든요. 이것 때문에 함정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 생선구이집 지나갈 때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 들어갔는데 막상 먹어보니 에이, 비린내 진동하는 경험 있지 않나요? 입 안은 따뜻하고 촉촉하죠. 냄새 물질이 휘발하기 좋은 환경이라서 비린내의 주 원인 트리메틸 옥사이드라는 냄새 물질이 휘발돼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서 후각세포에 입력되죠. 뭐 코 막고 먹으면 사이다랑 콜라 절대 구별 못한다.
아, 탄산수. 탄산수 맛. 초정 탄산수. 콜라. 맞죠? 아, 맞잖아. 와.
사과랑 양파도 헷갈린다 하잖아요.
어, 매워. 물, 물. 매워서 모를 수가 없어요.
사실은 코를 막아도 이 뒤쪽으로 냄새를 조금은 맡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실험한 거 보면 구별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뭐 반반이더라고요. 이렇게 입과 코만 있으면 다 맞힐 것 같은데 블라인드 테스트 왜 어려울까요? 요리 재료 맞히기, 냄새, 맛, 식감 같은 단서를 갖고 내 머릿속에 있는 수백, 수천 개 재료 중에 딱 들어맞는 걸 골라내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후각, 다른 감각보다 개인차도 크고 상황에 휘둘리기도 해서요. 같은 자몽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자몽 냄새, 어떤 사람은 고무 냄새 이렇게 다르게 느끼고요. 심지어는 고수에서 비누 냄새를 맡는 사람처럼 냄새를 감지하는 유전자부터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또 원효대사 해골물 썰만 봐도 우리의 감각이 얼마나 주위 환경에 흔들리는지 알 수 있죠. 아무튼 원물 그대로 먹어도 헷갈리는데 강한 소스에 버무려져 있다? 맞히는 게 귀신 같은 거였네요. 실제로 전 세계 곳곳에 암막 상태에서 식사를 하는 블라인드 레스토랑들이 있는데요. 별점이 되게 높아요. 근데 그 이유를 보니까 특별한 경험이다, 메뉴를 추측하는 재미가 있다 이런 게 주고 뭘 먹었는지 무슨 맛이었는지는 언급이 별로 없더라고요. 결론은 눈을 가리면 편견 없이 맛과 향을 감각할 수는 있지만 음식을 더 맛있게 느낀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다면 흑백요리사는 왜 안대를 썼을까요? 첫째로 누가 만들었느냐를 숨긴 겁니다. 와인으로 유명한 프랑스 보르도 지역에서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전문가들 데려다가 두 가지 와인을 시음하게 합니다. 하나는 고급 브랜드, 다른 하나는 평범한 브랜드였어요. 이 평가단들 비싼 병에 담긴 와인 마시고는 온갖 찬사를 바친 반면 가성비 와인에 대해선 악평을 했는데요. 사실 이 두 병에 담긴 거 완전히 똑같은 와인이었거든요. 누가 만들었느냐라는 후광 효과가 이렇게 대단하네요. 흑백요리사가 숨기고 싶었던 다른 하나는 플레이팅입니다. 실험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번엔 와인학 전공생들을 데려다가 시음을 합니다. 먼저 화이트 와인 먹은 학생들, 화이트 와인 특징을 그대로 묘사했는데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에 붉은 색소를 타서 주자 레드 와인이라고 느낍니다. 어렸을 때 급식에 클로렐라 밥 나오면은 애들 막 급식실 안 가고 뭐 이런 것도 비슷한 이유 아니었을까요? 흑백요리사 세미파이널 때 최현석 셰프가 봉골레를 만들어냈죠. 나중에 밝혀진 게 마늘을 빼먹었다는 거예요. 안성재 셰프는 뭔가 기름져서 아쉬웠다 이렇게 평했는데 마늘 얘기는 없었거든요. 아마 봉골레라면 당연히 마늘이 들어갔을 거란 예측, 그리고 최현석 셰프인데 설마 마늘을 빼먹었을까 하는 기대, 이렇게 미리 판단한 것들이 실제로 마늘 맛이 안 느껴지는 현상보다도 훨씬 강력했던 거 아닐까요? 그래서 진짜 맛있는 걸 뽑기 위한 블라인드 테스트는 눈이 아니라 브랜드를 가립니다. 흑백요리사 식당들 웨이팅할 자신은 없어서요. 매일 하는 식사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우선 혀를 잘 닦아보세요. 혀에 보면 돌기 있죠? 그 속에 맛을 느끼는 미뢰가 수십 개씩 들어있습니다. 근데 혀가 백태로 뒤덮이면 미뢰에 닿는 맛도 줄어들어서 뭘 먹어도 맛이 덜하고 또 맛을 느끼려고 자극적인 걸 더 많이 먹게 되죠. 아, 그리고 입을 아예 벌리고 먹어보세요. <laughs> 아까 처음에 날숨에서 더 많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 원리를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를 영국에서 실험까지 해서 또 실증을 했다고 합니다. 또 쭉 살펴봤지만 시각의 영향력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집밥 먹을 때도 예쁘게 담아서 먹고 가끔은 줄 서는 식당도 찾아가고 하면 우리가 원하는 맛 제대로 느낄 수 있겠죠? 화요일마다 그 맛이 너무 궁금해서 알아본 흑백요리사 이야기, 깊게 쉽게 유쾌하게 뉴니버스였습니다.